자, 안녕하십니까? 승구쎄오의 승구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하게 될까요? 어떤 일을 하는지, 그 장단점이 뭐가 있는지 이런 얘기를 하면 될 것 같네요. 우선은 원무과가 기본적으로 손님을 맞이하는 어, 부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환자분들이 들어오시게 되면은 인사를 하게 되는 곳, 그곳이 거의 원무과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어떻게 보면 소통하는 창구죠, 창구. 환자가 어떤 서류가 필요하거나 아니면은 뭐 진료 기록이 필요하거나 원무과에 요청을 하게 되는 거고, 원무과에서 거의 전반적인 일을 처리하게 되는 거죠. 우선 뭐 제일 기본적인 건 병원에 취직만 해도 어떤 병원이든 그 병원의 혜택을 받게 될 거예요. 그래서 원무과 직원도 마찬가지로 본인이 병원을 가야 할 일이 있다, 자기가 다니고 있는 곳이 그 해당 과목이 있으면은 거기서 진료를 받으셔도 돼요. 많은 분들이 본 뭐 약간 껄끄러워 가지고 내가 아픈 게 들키면은 뭐 불리한 점이 있을까 해가지고 진료를 안 보시는데, 진료 보시는 게 편하세요. 혹시라도 뭐 그러면 안 되겠지만 불필요한 것들은 기록에 안 남기게끔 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의사분하고 얘기를 해서 뭐 편의를 봐달라는 얘기도 할 수 있는 거죠. 병원비에 대한 혜택, 그 원무 서류 등에 대한 편의성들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원무과는 그 해당 병원이 하고 있는 업무 전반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어떤 서류든 아니면은 그 서류 안의 내용이든 파악을 하지 못하면 환자한테 전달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은 모든 어, 업무를 알게 되고, 심지어 어느 정도는 진료 기록들도 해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원무과로 들어가시게 되면 전반을 이해하기 때문에 추후에 뭐 전공을 좀 공부를 하고 싶다거나 할 때 도움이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원무과를 다니게 되면은 다른 부서에 비해서도 병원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 행정적인 부분도 알기가 쉽죠. 어떤 서류를 작성하거나 돈을 받아야 할 일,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디에 가서 요청을 해야 되는지 집중만 한다면은 <laughs> 행정부터 해서 거의 대부분의 큰 흐름들은 캐치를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접수 수납을 할 경우에는 환자분들이 가장 많은 컴플레인 그리고 칭찬을 하는 곳이 원무과예요. 환자가 들어올 때부터 나갈 때까지 처음과 마지막이 되는 사람이 원무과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환자가 병원에 대한 만족을 했으면은 결국은 원무과 직원한테 그 칭찬을 할 거고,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서 이제 만족감을 느끼세요. 그래서 원무과에 계신 분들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크게 만족감을 느끼고 보람을 느끼기 때문에 원무과에서 오래 이제 일을 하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단점을 좀 얘기를 하자면은 뭐 가장 큰 게 아무래도 스트레스입니다. 제가 아까 말, 말한 것처럼 칭찬도 들어오는 곳이 원무과지만 컴플레인도 마찬가지로 원무과로 들어가게 됩니다. 전혀 관련 없는 부서인데도 예를 들어 뭐 초음파를 하러 들어갔다 거의 초음파사가 마음에 안 들었어. 그래도 원무과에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 그 스트레스를 고스란히 받는 곳이 원무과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어느 정도 감안을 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근무에 대한 건데, 사실 뭐 모든 부서가 마찬가지긴 해도 원무과가 night shift, 야간, 야간 근무 또는 연장 근무에 대해서 조금은 예민하죠. 왜냐하면 결국은 검사 등 의사를 보는 것도 마찬가지고 안에는 다 예약으로 잡혀 있어요, 대부분. 근데 그렇지 못한 곳이 원무과죠. 마지막 타임에 검사를 받고 나온 사람은 대기실에서 기다렸다가 결국 원무과로 가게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연장 근무가 되는 경우가 많고, night shift가 많은 이유가 아무래도 원무과 직원들이 그래도 인원수가 많습니다. 병원에서는 그만큼 더 많은 사람들을 뽑지는 않아요. 한정된 인원, 해야 할 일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인원들이 돌아가면서 야간 근무를 하게 되는 경우도 많죠. 그 다음에 이직과 관련돼서 아무래도 원무과가 어, 어떤 전문성이 좀 조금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원무과 직원들이 이직을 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나 작은 병원일수록 더 이직이 크고, 또 아직까지도 뭐 연계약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조금 편하게 잠깐 돈을 벌러 왔다가 일 년 지나고 퇴직금 받고 나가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동료들하고 좀 친해지기가 힘들기도 하고, 친해져도 금방 또 헤어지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원무과에서 오래 남아 있어도 올라가기가 그렇게 쉽진 않죠. 승진하기가 그렇게 좋은 부서는 아닌 거죠. 정말 원무과는 서비스직이기 때문에 서비스가 너무 정말 좋고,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뭐 상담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야 뭐 상담을 하는 부서로 빠지든가 아니면은 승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아무래도 병원은 여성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남자 직원이 일하기에는 조금 힘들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더군다나 원무과의 경우에는 남자 직원이 사실상 대부분 하는 일이 컴플레인 받는 환자들 또는 컴플레인 오는 전화들 이런 거 해결하거나 껄끄러운 일들을 많이 합니다. 특히나 환자가 돈을 안 내고 갔으면은 전화해가지고 뭐 돈을 달라고 한다든가 이런 경우는 대부분 다 남성분들한테 넘어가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 이제 남자분들이 원무과에서는 조금 힘들어하는 부분도 있고 또는 비교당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게 단점이기도 하죠. 네.
자, 이렇게 원무과의 어, 장단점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봤는데, 사실 병원마다 다른 거고 이직률도 높다 보니까 case by case예요. 그래서 너무 그렇게 뭐 단점들에 대해서 깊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으시고, 결국은 본인이 가서 어떻게 하기 나름인 거고 어떻게 생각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원무과 어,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